안녕하세요. Just Playing 강석영 마스터입니다. 제가 지금 동아마라톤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현장에 와 있는 이유는 1대1 맞춤 런BTI라는 그냥 이벤트성의 하나, 그냥 성향을 알아보는 조사를 상담해드리기 위해서 왔어요. 제가 이제 그 상담을 통해서, 비가 와요 지금. <laughs> 상담을 통해서 지금 러닝은 잘하고 계신지, 페이스 훈련은 잘하고 계신지, 아니면 또 식단은 잘하고 계신지, 어떤 식으로 운동을 했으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이제 상담을 통해서 운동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4월부터 시작하는 온라인 러닝에 대해서 제가 이제 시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 참가하시는 분들 플러스 제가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으신 분들, 그리고 모든 분들이 혼자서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러닝 클래스를 제가 이제 4월부터 시작하게 됐기 때문에 제가 링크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 만약에 한번 보시고 참가하실 분들은 저랑 같이 온라인을 통해서 러닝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식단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거를 한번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 지금 10km 뛰셨네요? 41분 뛰셨네요?
네.
41분 플랫? 식단이나 훈련에 대해서 지금 하고 온라인 러닝을 연결을 하려고 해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혼자서 훈련하고 계신지, 왜냐면 이 정도 뛰신 정도면은 오프라인으로 팀에서 훈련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개인으로 훈련해서 이 정도 뛰시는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기록을 조금 더 갱신하기 위해서는 훈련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떤 프로그램을 좀 더 돌아가면 좋은지에 대해서 지금 식단이나 진짜요?
아, 지금 네, 혼자서 하고 있긴 해요.
근데 41분 엄청 잘 뛰었네요?
네.
지금 훈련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기록을 더 깨고 싶은 욕심이 많으세요? 아니면은 그냥 이 정도만 지금 fun으로 하는 게 좋으세요, 지금? 어느 정도를 목표로 하고 계세요, 지금?
그,
지금 훈련을 하프 정도 뛰실 거면 훈련 계획 자체가 처음이니까 좀 기록보다는 거리를 좀 더 많이 뛰시는 게 좀 더 편하긴 하세요.
네, 네, 네. 아,
거리주를 좀 더 늘려주시는 게 좋고, 대회 전에 일주일 남겨놓은 상태에서는 한 3일 전에는 조깅으로만 하시면 되고, 그 전까지는 일주일, 예를 들어서 일주일 남겨놨다라고 생각하시면 그 전에 거리주를 한번 뛰어야 돼요.
네. 아, 네. 그 하프 길이 그 거리 좀
네. 하프를 뛰어야 돼요. 여기서 이제 저희는 10km를 더 뛰어야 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리가 좀 더 차야 되고, 거리가 차면은 스피드가 늘면은 아까 말했듯이 4분 15초의 페이스가 여유 있는 페이스가 되겠죠.
그렇게 저희 거 만약에 이제 혼자 하기 좀 어렵다라고 하면 저희가 온라인 러닝 같은 경우는 시간대가 맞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센터에서 약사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늦게 와요. 근데 러닝은 하고 싶은데 스케줄을 몰라. 그러니까 제가 스케줄을 올려놔요. 일주일 스케줄, 2주, 3주, 4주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씩 프로그램의 스케줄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서 인증을 해서 올려주는 거예요, 데이터를. 마지막 링크 보시면 거기에 있으니까 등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잘 뛰셨는데 리커버리 네, 되게 좋은 거래요. 네, 맛은 건강한 맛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어르신 궁금한 거 있으세요? 어떤 거 제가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저는요, 35년생이에요.
네. 오,
400m에서 한 500m 정도 매일 조금씩 뜁니다.
네. 네.
뛰는데 한 500m 이상은 뛰면은 숨이 좀 차요.
네. 네.
보통 좀 천천히 뛰죠.
그죠. 걷는 식으로 거의 뛰실 건데,
아니, 걷는 시간보다는 그건 빠르죠.
그죠. 근데 그 뛰는 게 거리를 늘리시려면 지금 뛰시는 것보다 더 천천히 뛰셔야 돼요. 그 연습을 하시는 게 맨 처음에는 어르신은 호흡 훈련을 하셔야 돼요. 숨 쉬는 게 입이랑 코랑 너무 가빠르게 쉬면 여기 흉식 호흡이라고 하거든요. 여기로 호흡을 해서 어깨가 이렇게 들썩들썩 거려요. 호흡이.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연습하실 때 하나 제가 알려드리면 손을 배에다 두신 다음에 코로 호흡을 크게 하시면서 배를 부풀리는 거예요. 이렇게 뱉으면서 배를 넣고 다시 허리를 내미는 게 아니고요. 손을 배에다 올리신 다음에 코로만 호흡해서 배를 부풀릴 거예요. 그 다음 입으로 뱉으면서 배를 넣을 거예요. 이거를 평상시에 연습을 좀 하시면 호흡이 좀 더 편해지세요. 근데 무작정 그냥 달리면 입이랑 코랑 같이 쉬면 근육이 수축을 하면서 <laughs> 이렇게 되면서 더 긴 거리를 뛰실 수가 없으세요.
지금도 그 근력 운동도 하고요. 이 팔굽혀펴기 이거는 그 80에서 100 합니다.
한 번에요?
예, 한 번에. 예.
오, 근력이 엄청 좋으시네. 어? 너무 정정하신데요?
예.
그러기 때문에
지금도 턱걸이는요, 7번 합니다.
근력이 되게 좋으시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55분 37초. 잘 뛰셨습니다. 한 이틀, 3일? 일주일에? 2, 3일 정도 한다고 돼 있네요.
지금 한 주 2에서 주 3일 정도는
네. 네. 50분대를 뛰는 게 목표세요, 지금?
네.
지금 운동은 지금 혼자 하고 계세요?
아, 혼자 하고 있어요.
혼자 하는데 시간이 안 돼서 같이 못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사람들하고 같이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디서 같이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지금 저희가 지금 오늘 온라인 러닝을 해요.
네, 네,
이제부터 오늘 처음이거든요. 첫 상담인데 4월 달부터 진행을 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조금 전에 앉으셨던 분도 혼자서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러닝을 진행을 하거든요. 동호회 같은 경우를 가입해서 같이 하고 싶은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으니까 일하는 게 나랑 맞지 않으면 운동하기도 되게 어렵고 어울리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50분대를 뛰기 위한 프로그램을 설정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제가 사실 50, 그 10km고 나갈 예정이라서.
그쵸? 그러면은 제가 말했듯이 하프를 뛰기 위해서는 거리주 훈련이 돼야 되고 좀 더 체계적이게 돼야 돼요.
네.
풀코스를 뛰기 위해서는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을 해야 돼요. 풀코스는. <laughs> 그래도 지금 혼자 해가지고 55분 뛰신 거면 되게 잘 뛰신 거예요. 예, 저희 유튜브 작가 동생인데 그 동생은 저랑 작년에 뛰었는데 70분 뛰었어요. 10km를. <laughs> 그러니까 55분 엄청 잘 뛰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은 한번 저희 온라인 러닝을 통해서 저를 만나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10km 뛰신 분들을 이렇게 런BTI를 진행을 해서 달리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하는지에 대해서 컨설팅을 좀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번에 온라인 러닝을 진행을 하는데 그 진행을 하면서 한 달 정도 저랑 같이 할 수 있는 스케줄을 제가 이제 짜놓은 상태입니다. 만약에 혼자 러닝을 하시거나 아니면 기록을 좀 더 깨고 싶으신 분들은 저랑 같이 온라인 러닝을 신청해서 같이 훈련하고 좋은 기록을 낼 수 있고 부상 없이 달릴 수 있게끔 하는 컨텐츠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라톤 뛰신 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